먼저 실제 고객님과의 카톡을 영상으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힐스테이트김해 전용 팔십사 타입 매매 가장 괜찮은 시세 문의 주셨습니다. 현재 힐스테이트김 나와 있는 매물 중 괜찮은 매매 시세는 삼억 이천만 원에서 사억 이천만 원입니다. 그럼 최근 시세 및 실거래가 실거주 민후기 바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칠월 현재 거래될 만한 매매 시세부터 보겠습니다. 이십사 평형은 이억 사천만 원에서 이억 팔천만 원, 삼십삼 평형은 삼억 이천만 원에서 사억 이천만 원 정도로 거래 가능합니다. 다음은 전세 시세 보겠습니다. 이십사 평형은 이억 천만 원에서 이억 이천만 원, 삼십삼 평형은 이억 칠천만 원에서 이억 팔천만 원 정도로 거래 가능합니다. 다음은 최근 매매 실거래가 보겠습니다. 먼저 전용 오십구 타입 최근 매매 실거래가입니다. 매매 실거래가는 이억 오천만 원에서 이억 육천만 원에 거래됐습니다. 다음은 전용 팔십사 타입 최근 매매 실거래가입니다. 전용 팔십사 타입은 삼억 사천이백만 원에서 삼억 오천오백만 원에 거래됐습니다. 다음은 실거주민 후기 바로 보겠습니다. 첫 번째 후기부터 보겠습니다. 이십오 평형 C타입 동일 평형 대비 가장 구조가 좋다고 하네요. 거실도 넓고 환기도 잘 된다고 합니다. 바로 두 번째 후기 보겠습니다. 오늘 집 보러 갔는데 조용하고 살기 좋아서 매매 진행한다고 하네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매물 접수 및 문의는 상담번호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